잡으셔야 돼요. 자, 어쨌든 오랜만에 예, 찾아뵙는 것 같아서 굉장히 낯설면서도 반가운데요. 오늘 예, 길게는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어라, 어서오세요. 최성국님, 김성규님. 길게는 좀 진행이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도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갖고 이미 목소리에서 좀 티가 나죠? 예. 요즘에 너무 회사 일이 바빠서 무리를 해갖고 아마 길게 진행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처럼 예, 중요한 핵심 소식들 여러분들이랑 함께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 부 때 큐 앤 에이 여러분들 하시고 싶은 얘기나 궁금한 얘기들, 그리고 함께 나누면 좋은 얘기들 같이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마무리 예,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이 굉장히 빡세요. 요즘에 미칠 것 같아요. 아마 유월 말까지도 계속 그럴 것 같은데 정신이 없네요. 자, 어쨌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소식 같은 경우는요, 어, 엑스알피나 리플에 대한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좀 실제적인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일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갖고 혹시 예, 하실 분이 있으면은 참고하셔서 혜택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진행할게요. 어서오세요. 월화 반갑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일본 타오타오라는, 그러니까 일본이 뒤에서 받쳐주는 거래소에 이제 엑스알피가 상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야후에서 거래가 가능하다네요. 야후 사이트랑 결합이 돼 있나 봐요. 예. 상장 소식이죠. 그리고 인스타렘, 요즘에 인스타렘이 굉장히 치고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럽 쪽에서 머니 이십이십 행사가 유월 초에 있을 예정입니다. 유월 삼일에서 오일까지 있을 예정인데, 어, 인스타렘이 이 시기에 맞춰갖고 얘네가 슬로건을 들고 나온 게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Real-time global payment. 아이고 아이고 뭐야. 요걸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니 이십이십 유럽에 있는 그 행사에서 아마 유월 삼일에서 오일까지인 것 같은데요. 이때 만나자는 거죠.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소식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암스테르담에서 네덜란드에서 열린 유월 삼일에서 오일 요 행사인데 또 여기에다 홍보를 했죠. 이거 말고도 또 홍보를 합니다. 요즘에 인스타렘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나 똑같은 전 세계적으로 삼십억 인구에 도달할 수 있는 글로벌 real-time payment에 대해 예, 알아봐라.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소개시켜 주겠다는 거죠. 본인들 통해서 이 할 수 있는 거를. 예, 여기 써 있죠. 그리고 뒤에 리플 네트워크라고. 리플넷을 통해서 이게 가능한 건데 이름을 MassPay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가보시면은 이걸 되게 강조하고 있죠. 글로벌 real-time payment라고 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누구 대상으로? Enterprise, 기업 대상입니다. 예. 그래서 커버 범위를 보면은 이 정도까지 커버가 돼요. 지금 굉장히 많은 국가들이 들어가 있죠. 여기 친숙한 국가 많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면 스리랑카, 타일랜드, 베트남, 싱가포르, 필리핀, 예, 인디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지금 제가 밑줄 긋는 거 다 리플넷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죠. 예, 호주, 호주도 들어가 있고, 영국, 음, 네덜란드는 지금 확실하지 않으니까 뭐라고 못하겠고, 몰타도 확실하지 않죠. 라트비아도 확실치 않고, 유럽 쪽은 좀 약간 그, 이 하나씩 찬찬히 살펴보니까 약간 public하게 막 드러난 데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스페인은 익스테고요. 왜냐면 산탄데르 때문에. 음, 스위스도 미지수고, 크로아티아도 미지수고, 벨기에, 오스트리아 이것도 확실할 수가 없죠. 음, 미국 확실하고, 브라질도 확실하고, 멕시코 확실하고, 네, 나머지 애매하네요. 네, 진짜 확실하게 public하게 공개되어 있는 건 아시아가 되게 많이 집중이 되어 있네요. 확실히 체감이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이 MassPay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real-time global payment가 가능한 네트워크고요. 예. 그리고 더불어서 이 많은 국가, 지금 여기 설명 뭐 오십오 개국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처리가 가능하고, 예. 그리고 기업들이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게 개인이 아니라 기업용 솔루션이라는 게 티나는 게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본인들 대금을 처리할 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본인들 이제 내부적인 그런 뭐라 해야 될까, 이알피라던가, 예, 본인들 업무 시스템에다가 통합을 시킬 수가 있겠죠. 간편하게. 지금 그래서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또 드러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솔루션이, 예, 여기서도 팍팍 냄새가 나고 티가 난다. 그 점을 좀 찝을 수 있겠고요. 음, 음, 여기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은행을, 보통 은행을 통하더라도 좀 야간을, 어, 뭐라 해야 될까요? 본인들 점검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유로, 예, 중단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가능하다는 거 강조했고, 예, real-time, same day payment, 예, 이게 가능하다고 돼 있는 거. 그러니까 일부는 real-time이 아니란 얘기예요. Same day라고 돼 있는 거는 아마 리플넷을 통하지 않은 거는, 예, real-time이 아니겠죠. 이제 xCurrent 활용한 거는 다 real-time일 겁니다. 이 자체가 real-time 솔루션이라. 그러니까 저 아까 본 오십오 개국 중에 리플넷 멤버, 그러니까 리플 네트워크가 아닌 걸로 연결된 곳은 이제 same day라는 거죠. Real-time은 아니고. 예.
<coughs> 어쨌든 이거를 굉장히 홍보하면서 나왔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coughs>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얘네가 펀드를 많이 받았어요. 투자 자금을 많이 모았었고 그 당시에 아마 얼마죠? 삼십억인가 삼백억인가 삼백억, 백억 되었던 것 같아요. 백억에서 구백억 사이 정도 되었던 것 같은데 그만큼 펀드를 조성했고 그 자금을 활용해서 이제 뭔가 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이 시기와 맞물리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지금 글로벌 페이먼트라는 MassPay라는 기업용 솔루션을 출시를 했어요. 인스타렘이. 그리고 리플 네트워크 활용한 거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더불어서 일 분기 때 인스타렘 씨이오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 이 분기, 이 분기 초부터 xRapid 파일럿 테스트를 할 거라고 했어요. 그것과 맞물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기에 맞물려서 이들의 행보를 미뤄봤을 때 본인들이 지금까지 투자받고 그리고 xRapid 파일럿 테스트하고 여러 가지 준비했던 것들을 이제 실질적인 솔루션으로 내놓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이들의 흐름을 봐서는. 그래서 MassPay가 아마 그 결과물이 아닐까 싶은데, 예. 원래도 인스타렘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개개인들 retail remittance를 예, 지원하는 회사였고, 그리고 예, 음, 핀테크 업체이기 때문에 기존 은행보다 저렴하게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나라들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MassPay라는 건 어떤 의의를 갖냐면은 기업용 솔루션이다. 이게 가장 큰 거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들이 아까 말한 xRapid 파일럿 테스트 이 분기 초부터 하겠다. 그리고 펀드 많이 받은 거. 그러니까 그것들을 결합을 해서 결과물로 내놓은 기업 고객들. 리테일이라는 거는 좀 개개인들이 약간 소액의 그런 송금이 강한데 거대한 하이 볼륨 쪽을 이제 터치하기 위해서 지금 공략하겠다는 의미로 MassPay를 내놨다는 거. 예. 거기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어, 얼마 전에 시암은행 관련된 거 보시면은 요거 있죠? 요거. 예, Whale Alert이라고 트위터에 이제, 어, 엑스알피를 포함한 암호화폐들 <clears throat> 지갑에서 대량건이 이체가 되면은 그것들을 이제 이 트위터를 통해서 알리는 자동 봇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 사천만 개 엑스알피가 엑스알피 투가 이제 판매량이 이동한 거였는데, 여기에 지난주에 봤지만 이, 이게 써 있었잖아요. 예, 아래쪽 부분. 예. 에스씨비, 그러니까 시암은행에 컨택해줘서 감사하다, 뭐 이런 식의 문구가 적혔었죠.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예, 결론만 말씀드리면 해프닝이었어요. 뭐였냐면 얘가 실수를 한 거거든요. 직원이 어떤 실수했냐면은 알고 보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여기다가 야 이거 너냐? 니네가 사는 거냐? 이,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 Is that you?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여기다 무슨 의미예요? 물어보니까 이 아래다가 이제 본인들이 뭐 시암은행 너희가 오티씨로 구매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여기다 댓글을 안 달고 저 아래 별도의 thread로 달았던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 이어서 달릴 게 그냥 여기에 달려버려서 답글을 하는데 엉뚱한 듯 한 거죠. 예. 그런 바람에 약간 오해를 불러일으켰는데, 어, 사실 여기에다 답글한 거였어요. Thank you for contacting. 예. Contact 에스씨비. 예. 이 사람한테 하는 답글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그냥 해프닝입니다. 예, 이거 관련된 건 해프닝으로 결말이 난 것 같아요. 자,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또 하나 시암 관련된 건데요. 이게 진위를 좀 알 수가 없는데, 보면 이 킬리언이라는 외국 사람이 캡처본을 이제 트위터에다 공개한 거거든요. 보면 이거 페이스북 메신저 같아요. 이거 예, 페이스북 메신저거든요. 이 마크를 보면 알 수 있죠. 예, 페이스북에 있는 이제 시암 계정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Hello? <laughs> 어, 니네가 이 xRapid 서비스를, 예, 구현했는지에 대해 좀 그 가능성에 대해 알고 싶은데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러니까 예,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가로치고 xRapid. 예. 지금 일본으로 가는 거, 일본으로부터 예, 태국으로 이렇게 오는 펀드에 대해서 xRapid 쓰고 있다고 그렇게 해놨는데, 어, <laughs> 어, 어, 일단은 이 문구로만 봐서는 지금 지난번에 저희가 같이 아마 가능성 있지 않을까 얘기했던 부분이 실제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태국 구간 xRapid를 쓰고 있는 거 아닐까, 그런 가능성에 대해 좀 얘기를 해봤었는데, 이게 만약에 시암은행이 실제로 답변한 거라면, 예, 실제 그렇다는 거죠. 예, xRapid란 단어까지도 썼기 때문에. 다만, 다만, 다만 어떤 게 문제냐면, 이 짤이 진짜 조작이 안 된 진짜냐가 문제인 거예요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이게 페이스북 계정에서 공개적인 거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으면은 의심의 여지가 없겠지만, 지금 이게 개인 대화거든요. 이 킬리언이라는 사람 올린 사람과 이 시암은행의 페이스북 계정끼리 일 대일 대화였기 때문에 이 진실성에 대해서는 이 당사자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섣불리 믿기에도 뭐하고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런 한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좀 감안을 하셔갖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특별히 의미를 두진 않겠습니다. 가능성이 높다고는 보는데요. 높다고는 보는데, 어, 당장, 지금 당장이요. 지금 당장 시암은행이 xRapid를 쓰냐 안 쓰냐가 크게 의미가 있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볼륨이 많이 늘은 상태면 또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판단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뭐 시간을 어, 더 소모를 시켜갖고 이게 진위 여부에 대해 확인할 그런 시간을 쓰는 게, 어, 의미가 없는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어차피 시간을 더 들이더라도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진위 여부를 확인하더라도, 예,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
그래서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한계성에 대해서는 예, 감안하셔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즘에 에프에이티에프에 대해 우리가 유월에 있을 많은 것들에 대해 좀 이벤트에 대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예, 작년 거예요. 사실 지금 보시는 건 작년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날 라이언 자고 이제 regulation 담당 리플 직원이죠. 예, 그 사람이 올린 트위터인데 이게 오래됐는데 왜 최근에 리트윗 하셨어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보면은 예, 여기 써있죠. 아너. 예. 리플사가 이제 에프에이티에프 미팅에 참석할 수 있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한다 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 예. 에프에이티에프 미팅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이들이 리플사가. 예. 아무나 못 들어가는 거죠. 근데 참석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겁니다. 이미 오래되긴 했지만 약간 상기 차원에서 다시 이제 트윗을 올린 거고, 에프에이티에프와도 굉장히 이런 regulation 담당하는 중앙은행 또는 에프에이티에프, 예, 각종 국제기구 아이엠에프나 월드뱅크 이런 데와도 굉장히 친밀하게 일을 하고 있다는 점 상기 차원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리트윗을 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모니, 예, 모니넷 인트 여기가 이제 리플 인사이트에 글이 올랐는데, 어, 한마디로 줄이면 그겁니다. 이 모니넷 인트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리플넷 멤버로 들어왔죠. 들어왔고, 어, 이들이 이제 이 리플넷 인트 <laughs> 직원들인데 둘이 씩 웃고 있네요. 예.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기술하고 있는데 핵심은 그건 것 같습니다. 이들이 리플사에 어느 거를 기대하는지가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뭐 on-demand, 그러니까 xRapid, 그러니까 유동성, 주문형 유동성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그렇게 pre-funding 하지 않고 그냥 필요한 자금만큼 이제 엑스알피로 브릿지 삼아서 그걸 이제 다른 나라로 예, 마찰 없이 옮기는 거에 대해 굉장히 기대하고 있다. 예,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나중에는 신용카드 쓰는 것처럼 되게 쉬울 거다. 예, 뭐 이런 식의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게 드러납니다. 사실 여기에서 이 인사이트 문구에서는 뭐 xRapid 쓰고 싶어요 이런 직접적인 뭐랄까 의지나 이런 거를 기술하진 않았는데, 어, 전반적인 흐름으로 밀어볼 때 이들도 예, 그런 pre-funding 없이 돈을 보내는 거, 그리고 이런 방식 리플사가 제공한 솔루션들이 본인한테 얼마나 이 시장에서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리플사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직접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은행과 싸우겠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은 이 인, 그 cross-border payment라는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즉 더 빠르고 저렴하게 비용을 덜 들이고 예, cross-border payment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죠.
그런 opportunity, 기회를 제공하는 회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prefunding할 재무력이 없는 이 지금 보시는 이런 핀테크 업체들한테는 그게 진짜로 엄청난 파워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은행보다는 지금 핀테크 업체들이 리플넷 멤버로 많이 들어오고 머큐리 에프엑스 같은 경우 xRapid 이미 쓰고 있잖아요. 이들한테 엄청난 경쟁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그런 비슷한 측면에서 아무래도 이들이 핀테크 업체이기 때문에 비슷한 관점에서 본인들의 그런 생각과 예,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의지를 간접적으로 밝혔는데 예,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부분요. 예, 그리고 예, 지에이알이 아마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법정화폐죠. 예, 여기 <laughs> 예, 발르라고 읽어야 되나? 여기 XRP가 상장이 됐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요. 예, 유비알아이 아마 이 사람 교수인 걸로 기억하는데 스콧이 맞나? 잠깐만요. 이 사람 교수 맞나? 아, lawyer네? <laughs> Lawyer라고 돼 있네요. 법률가예요? 아, senior lecturer네. 네, 교수는 아닌가 보네요. 강사인가 보네요. 예, 법조인이고 lawyer라고 해놨으니까 법률가. 어쨌든 이 사람이 지금 음, 유비알아이 관련해서 뭔가 참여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유비알아이 관련된 소식을 올렸는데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참고하시라고 리트윗을 했고요. 열심히 잘 진행 중입니다. 그 이거 비트 계산이 예, 스샷이 올라왔네요. 비트 계산 왜 하고 있는 거지 이 사람? 예, 재밌네요. <laughs> 자, 그리고 스테반 토마스 코일 씨티오, 어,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해했구나. 여기 씨티오라고 적어놔서. 현재는 코일에서 씨이오죠. 예, founder라고 설립자 겸 동시에 씨이오죠. 대표죠. 예, 리플사에 있을 때가 씨티오인데 누가 코일의 씨티오라고 올렸던 게 아마 보여갖고 예, 그 부분 잠깐 말씀드리면서 예, 그래서 오월 삼십일 날 이 시간에 에이엠에이 합니다. Ask me anything. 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의 질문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여기서 많은 정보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비금융권에서 과연 리플사가 뭐를 하고 싶어 하는지가 정보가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엠에이가 나온 이후에 예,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되는 영상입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궁금해서. 어, <laughs> 이거는 홀로그램인데 그냥 신기해갖고 제가 트윗을 했어요. 그냥 참고하세요. 이게 홀로그램을 진짜 구현했네요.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거든요. 예, 지금 이 사람 동작하는 거 홀로그램으로 다 나오죠. 세상이 진짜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크리드가 예, 이 interest rate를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자를 아마 기존에가 몇 퍼센트인지 기억 안 나는데 육인가? 했는데 지금 구까지 올렸습니다. 엑스알피를 본인들이 빌렸으면서 그 대가로 구 퍼센트로 주는 거. 이게 근데 제가 크리드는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이거를 그 구 퍼센트 대가를 뭘로 주는지 모르겠어요. 엑스알피로 주는 것 같진 않고 테더로 주나요? 뭘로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만한 가치를 지닌 뭘로 줄 텐데 써보질 않아서 모르겠네요. 참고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예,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지난번 설명드린 것까지 설명드렸네요. 여기 제가 리트윗은 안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를 말씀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예, 비트루 관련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네덜란드의 그 XRP 랩스, 이 윈드 XRP 티포 개발한 개발자들, 예, 그리고 그와 같이 일하는 두 명이 있는 엑스알피 랩스랑 같이, 어, 미팅을 했습니다. meetup을 했는데 그거를 하면서 드디어 왠지 얘네가 예전에 티를 낸 게 있었죠. 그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바이낸스 하면 비엔비라고 본인들 바이낸스 코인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얘네도 지네 암호화폐, 전용 암호화폐를 예, 발행을 했습니다. 이름을 뭐라고 해놨더라? 예, 비티알이에요. 비티알. 예, 비트루의 에크넘 해갖고 비티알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처럼 이제 본인들 아, 거래소에 기축으로 만들려고 이걸 발행을 했는데, 어, 이번에 지금 보면요, 음, 자, 보면요, 이, 이 비티알을 뿌리기 시작했어요. 보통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들 본인들 거 만들면은 뿌리잖아요. 초반에 airdrop을 하죠. 이벤트를 하던 아니면 그냥 주던 뭐 어쨌든 간에 본인들이 결정한 방식으로 airdrop을 하는데, 지금 얘네도 airdrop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은 계속 그런 거 관련된 게 나와요. 근데 이 중에 하나가 아마 그건 것 같아요. 지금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예, 친구 초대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초대, 초대해서 받는 게 있어요. 이십만 비티알을 이제 초대 이벤트를 하는 사람들한테 이거를 뭐 이십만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 거를 나눠주겠죠. 네, 나눠주고 또 뭐가 있더라? 비, 이 비트루 계정에, 계정에 예, 십만 원 이상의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도 비티알을 airdrop 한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 뭐 XRP Factory 추천인으로 해서 해주세요. 뭐 이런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기에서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너무 욕심부리지 마세요. 이거 갖다 욕심부리면 오히려 마이너스 될 수도 있으니까 안전빵은 이겁니다. 이 캠페인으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비티알 다 받으세요. 받으셔갖고, 아니 그러니까 좀 생각이 있으신 분들 다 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받으시고 그걸로 엑스알피로 바꿔갖고 어, 가장 안전빵으로 하고 싶다. 그럼 다 빼세요. XRP 받아갖고 그냥 비티알 저게 엑스알피랑 페어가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엑스알피로 바꾸는 거죠. 비티알을 airdrop 받아갖고. 뭐 수량이 아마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바꾸더라도 일 대일 교환이라도 되, 되면 다행인데 일 대일 안 될 것 같아요. 비티알이 개당 얼마인지 몰라서. 어쨌든 간에 뭐 한 열 개 이상은 벌겠죠. 적어도 airdrop 받은 것 같다. 설마 안 될까? <laughs> 어쨌든 열 개라도, 예, 받아갖고 그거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비티알 airdrop 받으셔갖고 잽싸게 바꾸세요. XRP 바꾸시고 그거 빼가세요. 바로. 그게 가장 안전빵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안전빵을 하더라도 엑스알피를 공짜로 벌 수 있으니까, 예, 상당히 의미가 있죠. 어, 추천인으로 되면 아마 airdrop을 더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끼리 서로 추천을 해주세요. 그냥 혼자 가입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끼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물론 여러분들한테 막 세뇌를 시켜갖고 XRP Factory를 추천인을 해주세요 이러면 제가 이제 XRP 많이 벌겠지만 추천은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끼리 서로 협조해갖고 이렇게 해주세요. 서로 간에. 예. 그렇게 하셔서 서로 다 airdrop 많이 받으셔갖고, 예, 공짜로 XRP 바꿔서, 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는 거 봐서 저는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이 비트로가 되게 바이낸스 흉내를 내는 것 같은데, 어, 별로입니다. 저는 이런 걸 하는 거는 별론 것 같아요. 일단 솔직히 이 비트로나 바이낸스가 너무 엑스알피를 좀 이용해 먹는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면 XRP 자체가 팬덤이 되게 크죠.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 팬덤이 좀 있는 편입니다. 예, 저희 같은, 예, 진골 빠돌이 빠순이들이 있죠. <laughs> 있는데 그냥 농담을 하는 의미고 저희를 비꼬는 건 아닙니다. 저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예, 자학개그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예, 약간 <laughs> 농담 삼아 얘기하는 거죠. 솔직히 빠순이 빠돌이보다는 그냥, 예, 관심이 많은 거죠. 저희 같은 경우 엑스알피나 리플에 대해. 어쨌든 간에 저희 같은 사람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활용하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큰 것 같아요. 마케팅상. 그래서 저는 이 비트로의 지금 행동이나 바이낸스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예, 실질적인 이익을 볼 수 있는 건 보십시오. 예, 이거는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예, 비티알 airdrop 받아서 XRP 바꿔서 여러분들 XRP 수량을 늘리십시오. 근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저거, 저거 뭐 어떻게 묵혀갖고 뭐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가 갈 수도 있는 거 감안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판단해서, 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오늘 전달드릴 소식들 다 전달을 드렸습니다.